정말 이십 년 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前往荆州旅客请注意，您乘坐 G 七六八六航班现在开始登机，请出示登机牌，由六号登。
어, 칠십 년도 생이시네.
예, 유성룡 선생님. 예. 예, 예. 자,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자, 제가 선책하고 명함하고 드릴게요. 예. 예.
아, 에, 하여튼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갑시다.
네, 그렇죠. 예, 아무튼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제 자원전하고 그냥 오게 이제 좀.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本次导航结束。
고치는구나.
우리 교과서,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너무너무 많이 유명한 시 있지 않습니까? 서시. 그게 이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그 시집, 그 유고 시집 제일 서문을 장식하는 게 서시 있지 않습니까? 이 맑은 하늘 보십시오. 하늘과 하늘 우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그 유명한 시를 지으신 우리 윤동주 시인. 예, 여기는 지금 저기 우리나라 최초의 조선족 근대학교 명동학교 옛터 기념관입니다. 지금 학교의 부지고요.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죠. 아무튼 천구백 년, 천구백육 년도일 겁니다. 아마 그때 김약연 선생님께서 설립했던 우리 그 우리나라 북간, 그러니까 북간도에 세워진 최초의 근대 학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북, 항연, 유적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항연은 항일연맹, 뭐 항일연합 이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볼 때마다.
유적지 일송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한국식으로 하자고요.
예.
내가 우리가 하면 남이가 하면 되겠습니다.
어, 남이가.
자, 그냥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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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我们是外人嘛，
不是别的人，我们是一家人，这样的意思。 자, 내가 우리가 하면 남이가 합니다. 자, 우리가 남이가 남이요.
남이가 남이 아닙니다.